배설주법.
응?
오이, 위도막시.
음. 응? 아!
빗나갔군.
진짜 놀고 먹지는 않았나 보네. 하, 그림자 주법 나와라, 요건마야! 간다. 그림자 걷기!
위도막시, 갈!
실이 폭발했어.
위도막시는 수많은 폭발적인 에너지로 끝없이 마찰을 거듭하는 실. 내가 너에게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실의 폭발의 파괴력은 커지지.
가까워지면이라 그 스승의 그 제자군.
뭘 중얼거리는 거냐?
아니야, 아무것도. 하, 그림자 십종 연법술, 마하바 아마츠카미, 불명 지옥 신관 아수라!
위도막시를 들어.
아수라, 저거 없애줘.
싫어.
뭐?
자.
뭐냐, 장난하자는 거냐? 위도막시, 갈!
이거 없애달라고, 이거!
이런 걸로 부를 거면 부르지 마라 그냥.
응? 야! 야!
조금만, 조금만 더 하면!
그림자 걷기.
다가오면 폭발한다고.
상관없어.
으, 막무가내로 들어오다니.
폭발은 좋은 능력이야, 확실히. 하지만
으, 실패다.
이 거리에서도 폭발을 터뜨려봐. 그럼 너 공격에 너가 당하는 거니까.
옥규.
오, 옥규 진짜 안 봐주네.
그러게. 갔다 올게.
어,
다음은 라테 대 매초.
이 대결 기대된다.
저번처럼 얻어 터지기 싫으면 제대로 해라.
얻어 터지다니, 스승님한테.
아까부터 스승, 스승, 내 스승은 네가 아니란 말이다!
아, 아직 시작 안 했는데.
<laughs> 화끈하네. 좋아. 이 참격 아주 날카로워.
하, 통고 내려.
싫어.
뭐?
그때 너의 우가 준다 해놓고 안 줬잖아.
이런 미친 자식이.
뭐, 네가 안 줬다 인가? 우감 달라 그랬는데.
망할 자식 같으니라고.
자기 주거한테 그렇게 말하면 돼, 안 돼?
자꾸 가르치려는 태도 죽여버릴 거야!
어, 그럼 제대로 한다. 저번에는 알람이도 지켜야 했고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거든.
그래서 뭐?
그리고 네가 항상 말했잖아.
어?
넌 묘화를 닮았어. 그러니까 더 이상 고통받게 하고 싶지는 않거든.
뭐라는 거야?
스승은 제자를 아끼거든. 나도 널 아끼고 널 제자로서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단 얘기야. 이 전투로.
하, 그래, 스승님이라고 한번 불러주지. 여기서 이기면.
어, 말했다? 대식가, 잠시 와주라. 일척주법, 오이, 무인계활.
음, 맛있는 건 먹고 싶... 어? 어? 뭐냐?
잠깐 힘 좀 빌려주라. <laughs>
너 이런 건 좀 예정하고.
어, 온다.
흑련 쌍용참.
뭐야, 뭔 상황인데?
대련이야, 대련.
흑련 쌍용참.
샤워하다가 봉창 두드리네.
집중해, 대식가.
흑련 거합 쌍용참!
간다. 연용섬, 역린!
뭐야, 신기술이야? 어떻게 하는 건데?
연용섬이야, 그냥. 이 기술 이름만 달라졌어.
그게 뭐야?
멋있잖아. <laughs>
아,
아이, 그래도 사랑하잖아.
그건 그렇지.
염장질 그만해!
라테, 맞춰 나한테!
어,
어?
연용섬!
연용사!
뭐야, 그때랑은 전혀 다르잖아.
신의 힘을 가진 핑구를 이겼다곤 해도 난 너의 스승이 되고야 말 거야. 그건 신도 막을 수 없어.
스승님.
연용섬! 어?
시의 주법, 살성분신,
이런...
흑련참.
으, 안 돼. 스승님을 난 들어야... 으,
하, 그래 뭐. 라테 스승님, 됐냐?
어?
아니야, 아니야, 취소할래. 역시 취소!
한 번, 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줘, 매초야. 어?
안 해.
난 왜 부른 거야?
승자는 매초.
진짜 웃기네. 누가 이길지 보는 게 너무 재밌는데.
웃고 계실 때가 아닐 거예요.
오, 기대하고 있다.
자자, 준비하라고 햇병아리들.
하, 오랜만에 대련이다. 그치?
네, 기대되네요. 전에 있던 격차는 메꿀 수 없을지라도 한 대라도 때려 보이겠어요.
그래? 그렇다면 꾸밥쌤, 응?
응?
능남이가 한 대라도 치면 능남이 승리로 해주세요.
그래? 능남이도 동의? 네. 좋아, 그럼 삼, 이, 일, 시작! 음,
음? 오, 간물줄도 아네?
너무 무시하지 마시라니까요.
음, 그럼 내가 먼저 가줘야겠지?
응?
아, 능남아, 집중해야지, 집중. 흑서.
주령왕은 분명히 넘어왔을 텐데.
아직 안 죽었나 보네. <laughs> 어디 해봐.
침착해라. 한 대만, 한 대만 때리면 되는 거야. 빈틈, 빈틈을.
아, 흑서. 어?
원류파!
오, 그 기술.
흑섬만 사용하시다니 봐주시는 거죠?
<laughs>
전 안 봐드릴 거라고요! 백 번 선수!
역시 주령왕인가. 대단한데 진짜 진심으로 안 피했으면 한 대 맞았다.
스승님,
어,
전 강해지고 싶어요. 강해져서 꼭 스승님을 능가하고 싶다고요! 그러니까 가르쳐 주세요! 놀지 말고 이 백수야!
백, 백수라니. 야, 상처받는다?
아, 죄송.
<laughs> 농담이야, 농담. 넌 금방 날 능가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기를 죽여놔야지.
아!
흑서. 아, 느려. 공격을 잘 보고 상대가 공격하는 타이밍에 몸을 움직이라고.
원류!
아, 어딜 보는 거야. 거기에 나 없어. 흑섬. 상대의 기술과 자신의 기술을 잘 파악해. 내가 얼류파 말고 흑섬을 쓰는 이유는 흑섬이 더 주력량이 적고 효율이 좋기 때문이야. 잘 생각하고 싸워. 전장에선 이런 머리 굴릴 시간조차 없으니까 제대로 몸에 익혀놔. 그리고 머리에 꽂아놔.
알겠습니다.
자세는 많이 좋아졌네. 어깨와 팔의 힘이 균등하게 들어가 있어. 그리고 항상 침착해. 상대는 너보다 강해. 너가 이기는 건 허를 찌르는 생각을 하는 것.
그렇다면 영역 전개,
음? 어, 뭐? 야, 반칙! 야, 반칙이지!
인척하는 흑섬!
와, 야, 이건 반칙은 아닌가? 어쨌든 너무 야비한 거잖아!
허를 찌르는 생각을 하라면서요! 극번 전수!
어? 어! 어! 어!
이, 이겼다!
야, 이건 좀 아니지!
예! 이거지! 능란아!
이겼다!
오.
저 녀석 지가 파놓은 함정에.
제자 대 스승의 대련 시합 이 대 일로 제자 승! 이거거든요.
그래, 이겼네.
제대로, 앞으로 제대로 가르쳐주세요. 아까처럼.
그래, 졌다 졌어. 제자.
네!